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거예요.
그렇죠.
무항생제 우리 한돈이고 가격이 진짜 여러분들 쇼킹 수준으로 두께 한번 보시고요.
우리 한돈. 너무 좋아요. 이야, 이게 고기가 이렇게 들어있다니까요.
와, 근데 진짜 일 킬로그램거든요, 여러분들.
음, 음.
앞다리살 무항생제 만 사천구백 원인데 키트로 들어오시죠?
네.
오늘 꾸러미로 들어오시죠?
음.
삼십 퍼센트 할인 더 들어갑니다. 진짜, 음.
저는 진짜 이 비주얼을 보면서 놀랍니다.
음.
근데 오아시스 제가 맨날 시켜 먹잖아요.
네.
정말 저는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오거든요.
너무 많이 시키시더라고요.
어, 근데 정말 그렇게 자주 오는데 올 때마다 보면 보통 뭐 이렇게 배송을 받으면 실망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laughs> 음. 네. 아, 그치. 약간 사진과 뭔가 다른 바이브.
그리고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저도 제가 방송에서 여기서 봤는데 집에 가서 뭘 시켰는데 다를 수 있잖아.
음.
다 너무 똑같아. 방울토마토도 거기 꼭지가 그렇게 신선하게 다 달려있고 그 보, 그게 정말 아, 이 오아시스가 이래서 정말 사람을 빠져들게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음. 그치, 그치.
자, 특히 오늘 보시면 이 고기는 우리 한돈 중에서도 무항생제 고기고 그리고 앞다리살.
네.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앞다리살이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나온대요.
앞다리살입니다.
근데 뒷다리가 한 십육 킬로그램 정도 나온대요.
음, 진짜 귀하다. 거의 절반이네요.
그래서 딱 절반이에요. 그래서 사실 앞다리살이 정말 귀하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좀 비싼데 진짜 맛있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죠. 그래서 자, 고기 일단 갑니다. 그래서 고기 사러 정육점에 또 가실 필요 없어요.
네.
요즘 여기저기 자꾸 들리는 거 너무 힘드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팔팔팔팔팔. 으아!
예. 보세요, 보세요.
이거 어떻게 끓였냐면 맨 밑에 일단 양파를 조금 깔았어요.
음.
살짝 달짝지근한 맛 올라오게 양파 깔고 그 위에 고기가 잠길 정도로 살짝만 잠길 정도로 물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 지금 같이 꾸러미로 가는 통마늘이랑 대파랑 첨벙첨벙 다 넣었거든요.
네. 네. <gasps> 어머, 어머. 네.
거기서 한 사십 분 정도 푹 삶았어요.
고기도 보세요. 음.
앞다리살이어서 그런지 여러분들 흐드러지지가 않아요.
근데도 보면 이거 봐.
으아.
퍽퍽할 것 같은 느낌이 아니잖아. 보이시죠? 와, 끝내준다.
아, 진짜 끝내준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더. 보시면 이게 지방이 있다고 해도,
네. 여러분들 보세요. 비계랑 살코기의 조화가
아니 근데 잠깐만, 이게 내가 칼로 썰으려고 <laughs> 했는데 이렇게까지 부드럽다고 고기가?
<laughs> 진짜 부드럽다. 앞다리살 여러분들 퍽퍽할 것 같다고 생각 많이 하시는데.
그쵸? 근데 저희 사실 여기 스튜디오에 셰프님이 계시진 않아요.
맞아요.
<laughs> 그냥 저희가 하는 거라서 진짜 이거는 뭔가 저희가 기교 부리고 이런 게 아니라서 한번 진짜 이렇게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한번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또,
네. 썰 때 또 느낌 아시죠? 캬, 단면 보세요, 단면.
오, 자, 보세요, 보세요.
어우, 신선하다.
음, 음. 그리고 썰릴 때도 보면은 그 느낌이 있잖아.
네.
막 질긴 고기 그게 아니라 진짜 부드러워요.
아, 어때요? 음. 잘 썰리네요. 진짜 여러분들 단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무항생제 한돈 앞다리살이고요.
<laughs> 또 시작됐어. <laughs> 제가 그리고 또 원래 요리를, <laughs> 아니 들어보세요.
다 부서지는데. <laughs>
요리를 잘하는데 칼질 못하기로 유명해요.
아,
그 손으로 어, 다, 다, 달라요.
아, 다른 거예요?
이게 칼이 잘 안 들어.
네.
칼 안 드는 건 좋아해요. 왜냐면 제가 칼을 무서워하거든요.
음.
근데 아무튼 칼 제일 못하기로 유명한데 무서워요.
어쩐지 안 보고 자르시더라고요. <laughs>
자, 자, 우리 현정님한테 내가 맛있는 부위를 줄 거예요.
아싸. 저희가 일부러 크게 썬 게 아니고 진짜 딱 한 입 거리로 썰었는데도 두툼한 거 보이시죠? 썰었는데도 이래요.
음.
와, 근데 앞다리살이 주는 뭐랄까 그 딱 살코기와 그 비계의 조화.
네.
진짜 운동량이 가장 많은 부위예요. 일단 고기만 먼저 먹어볼게요.
쫄깃쫄깃. 고기만 먹어도 맛있잖아요?
음, 음, 진짜 맛있어.
아니, 이러니까 우리가 방송 전부터 먹을 수밖에 없어.
어, 너무 맛있다.
한 입.
김치에. 음.
<laughs>
아, 저 식사할게요, 여러분들. 네, 식사할게요.
아, 무김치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김치 속에 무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것도 한 입이거든요.
음.
나, 나 먹을 수 있겠지?
음, 그럼요. 에이, 본인을 과소평가하지 말아요.
음. 음.
<laughs> 맛있지.
음.
<laughs> 맛있죠, 맛있죠.
음, 음.
맛있죠, 맛있죠. 너무 맛있겠다.
음.
그럼 나도 한번.
음. 뭐네?
자, 고기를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제가 또 먹어볼게요.
아유, 햄버거네요.
아, 맛있겠다. 어, 진짜 기, 이거 진짜 군침 돌아요. 저 먹을게요. 음.
네? 아우, 아우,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겠다. 맛있죠?
이거는
네.
우리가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렸어.
저는 요거 먹을 거예요.
그거 괜찮겠어요?
아, 그럼요.
또 스푼에 싸, 쌌어.
<laughs> 여러분들 배추 스푼이라고 요새 가장 유행하는 스푼이에요.
음.
<laughs> 배추 스푼.
그러니까.
여기에 이게 여러분들 와 진짜 아니 단면을 보시면 알아요. 왜 이게 보쌈용이라고 앞다리살이 딱 보쌈용이라는 거를 알 수 있냐면 요 딱 비계랑 그 앞다리살 그 살코기의 조화가 아우 진짜 이걸 한 입에 왜 못 넣어 진짜 날 뭘로 보는 거야 정말.
네. 음. <laughs> 넣을 수 있어요? 어, 난 못 넣을 것 같아.
아 뭘로 보는겨 진짜.
진짜 가능해요?
아유 아 그럼요. 저 여기 김치까지 얹어서.
그래? 거기 굴도 하나 혹시 더 갈 수 있어요? 못 가잖아.
아 굴이요?
아니야, 하지 마요.
아니야, 굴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어, 굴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살짝 좀 오기 부려보려다가.
그죠? 근데 진짜 고기랑 살코기가 되게 비계랑 되게 잘 섞여 있어요.
음. 음. 자, 이거 먹어볼게요. 저는 이거 한 입에 되죠.
어머, 너무 가뿐하게 돼. 내 옆에서 봤는데.
음.
<laughs> 잠깐만.
음.
오, 대단하다. 어머, 신기하다.
음. 음.
이 언니 시집 잘 가겠다. <laughs> 또 한 잔해. 짠.
음.
짠.
음.
자, 그럼 우리 또 보쌈을 선택하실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고기를 손으로 한번.
에. 카. 으아.
이야이야이야. 아직도 그냥 이야, 김이 모락모락 나고 보시면 이게 적절히 기름과 살코기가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데 이게 보세요.
야이야이야. 탱글탱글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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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 아우, 맛있겠다. 음. 네. 네. 어우, 어우.
안에가 여러분들 육질 보세요. 육질. 이게 한돈입니다.
무슨 일이야? 이거 무슨 일이야? 아니, 보세요. 보통은 우리가 살코기가 많이 있다고 하면은 막 퍽퍽할 거라고 생각들 하잖아.
음.
근데 막 여기가 어, 어떻게 보여줘? 아우, 손 뜨거워요.
아, <laughs> 조심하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어, 와, 진짜 요즘 저, 저런 육질에 저런 결결이 살아있는 저게 또 입에 갔을 때 식감이 기가 막히잖아요.
우리 집은 수육 찢어 먹는다.
아, 진짜. <laughs> 너넨, 너넨 썰어 먹니?
<laughs> 할 수 있는 고기의 퀄리티. 어.
우린 찢어 먹는다?
우리는 워낙 고기가 무항생제 한돈 앞다리살이라 우리 집은 찢어 먹는다.
<laughs> 네. 우리 집은 찢어 먹는다.
어.
<laughs> 음.
이렇게 할 수 있는. 보세요. 거기만 그런 게 아니야. 이야,
아.
진짜. 우리 가족 건강을 책임지는 오아시스는 사랑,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사랑이죠, 진짜. 일단은 무항생제 돼지고기는, 음.
끝내준다.